Good!
어이쿠!
야, 아저씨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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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이에요.
이 사람이요, 이 사람, 이 사람.
자, 바로 이번에 저 샤모가 이어서 하겠습니다.
이어서.
음, 이, 이번에는 이 아저씨가 나의 빌런인가? 나 캐팅부스 방패 가져왔어야 되는데.
아,
아니 여기도 꽃이.
방패 내 눈앞에서 뺏겼어. 내 방패인데.
어, 이 뭐지? 어?
아,
아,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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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음, 아닙니다. 아, 나 들어갈 거야. 왜 그래?
아, 저 리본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.
어, 어우, 예쁜데? 뭐야, 누가 변기에다 꽃을 심어놨어.
어. 역시 작품 세계는
어, 이게 되게 심오하신 분인데? 아, 뭐야? 잠깐, 숨어. 일단 나의 할 일을 보고 화려한 꽃병을 깨도록 만들기. 여자는 석, 아, 착용한다고?
리본 장식 착용하기.
어떻게 착용하지? 남자의 신발 벗기기, 세탁하기. 이번에도 모으는 건 또 옷 종류네요? 차를 뱉어내게 만들기? 이 리본을 어떻게 착용하지?
저기 있는 가짜 오리를 치우고 내가 오리인 줄 <laughs> 내가
아, 그거 괜찮은 방법.
어때?
주인님, 저 오리는 가짜예요. 저 오리는 가짜라고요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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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해줘, 나 해줘, 나 해줘. 나도 해줘, 나 줘, 나도 해줘. 엄마 왜 동생만 해줘? <laughs>
서러워서 못 살겠네 진짜.
서러워서 소생했네 진짜.
예, 예, 옆집 아저씨 나 저 이것 좀 보소.
아저씨 제발.
대, 대놓고 차별해요. 대놓고 대놓고. 어?
에이. 아니 아니, 지, 지, 울려고 했던 게 아닌데. 이제 아이. 자, 해줘. <laughs> 해줘. 내 서러워서 살겠나 이래가지고. 내 서러워서 살겠나.
자, 멀리 두고 치웁시다.
너가 없었어. 너가.
너만 없었으면 너만 없었으면 얘 놔, 놔, 놓으라고.
너만 없었어요.
그깟 움직이지 않은 애가 뭐가 좋다고. 정말.
그냥 가도 되지 않을까? 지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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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그. 아까 아까 오리 자리에 가. 오, 오리 자리 오리 자리.
일단 이, 이놈을 치우고.
아야. 너 너만 없었으면 내가.
너만 없었으면 내가 빨간 리본을 맸을 텐데. 에, 됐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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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나 이거 매줘요. <laughs> 나 이거 매줘. 어이.
어허.
흰구.
오리를 치우고 안 볼 때 해보는 건 어떨까요?
에이 정말. 내 너 때문에 살 수가 없다. 이 정말 서러워서 내가 살 수가 없어.
진짜, 진짜 서러워가지고 내가.
됐다. 이쯤 되면 되겠지? <laughs> 음, 음 좋아.
음, 좋아.
매줘. 구. 와.
좋습니다. 이거지 이거. 딱.
어, 주인님이 저를 이렇게 아껴주셔서 저의 저, 저에게 생명이 생명이 들었어요.
살아났습니다.
안녕.
아, 이쁘다.
음, 이쁘다.
어때요? 나 이쁘죠? 괜찮쥬? 마법의 항아리.
아직 아이 <laughs> 아이. 자, 남자가 차를 뱉어내게 만들기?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죠? 아줌마 저 나가게 해주세요. 아주머니?
뭐, 뭘 했다고 그래.
아주머니. 예, 신난다.
어, 종도 칠 수 있구만.
어우.
어휴, 깜짝이야.
오!
음.
저 아저씨가 차 마시고 있을 때 종치는 거.
누구야? 왜? <laughs> 나 여기 나가려면 어떻게 나가야 되지? 음. 어우.
이 어디 나가는 곳 없나?
아니, 아니, 물어봤어.
예, 예, 예.
음. 나.
어, 차 마실 때, 차 마실 때.
아, 아, 아.
아,
다시 마셔.
차, 차 마실 때까지.
자, 존버.
지금이요!
자, 야!
<laughs>
굿!
싸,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
아, 싸우러 간다. 싸워, 싸운다, 싸운다. 야, 누가 종을 울려? 미쳤어? 나 차 흘렸잖아.
조용히 하네요, 좀.
어디서 종 울리는 소리 들리고 있어.
종 울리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. 어?
힝힝. 왜? <laughs> 어떻게, 어, 진짜 어떻게 나가지?
이 들어오기 전에, 저 들어오기 전에 저걸 치웠어야 했나?
열어줘. 그런 거였나? 그럼 저 다시 해야 되나요?
이게 진짜 일리 없어.
리셋, 잠깐만. 아, 진행 상태는 저, 저장이 되어 있다는데?
아, 아, <laughs> 귀여워.
아, 귀여워!
아, 요렇게 되는군요.
아이.
아, 내, 내 리본.
아, 내 리본. 아니야, 리본만은 내가 다시. 아저씨 신발부터 벗기고. 아, 야야야.
뭐요?
뭐.
이짝 신발이다.
이쪽으로 들었다. 안 돼. 훗.
하핫.
뭐 어쩔래? 아, 오, 오, <laughs> 뭐 어쩔래?
어? 아니? 킥.
버려.
좋습니다.
나머지 한 짝은 뭐 이렇게 음 그렇네. 어. 어우, 이거 뺏어가라고 이제 까딱까딱.
이야하!
텟. 아유.
맨, 맨발로 걸어다니는 게 좋아요.
음.
지압도 되고.
아유. 아유, 발바닥 씻어서 나도 맨발인데 같이 맨발에 어?
신발,
장점을 즐겨봤으면 좋겠어서 내가 신발을 뺏어갔어요.
자연도 느끼고 얼마나 좋아.
음. 아, 여기 완전 내 집이구만. 어? 내 집이야 여기.
물도 나오고 아주 좋군.
세탁하기. 세탁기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는 건가? 누군가 화려한 꽃병을 깨게 만들기?
그런 거 역시 현피인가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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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짜! 어, 이 꽃병 이제 제 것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얼떨결에.
야.
오, 이거!
<laughs> 아이고.
아이고!
어이구. 이거 내가 깬 거 아니다.
오, 모르는 척 하는 거 봐.
음, 모른 척. 음.
모르는 척 하는 거 봐.
아유.
진짜 모르고 계시네.
<laughs> 설마 했더니 진짜네. 석상을 장식하도록 도와주기. 석상 장식이 뭐지? 무슨 석상을 장식하는 거지?
저 아까 혼자 아무 장식도 없이 텅 비어있는 거 말하는 거 아닙니까? 저, 저, 저거 뭐, 저 리본 못 숨기나?
잠깐만. 야. <laughs> 어, 아, 여기다가 빠져, 빠뜨린 거 맞다.
아,
혹시나 했더니. 못 숨기네? 아, 저 가두지 마세요.
다른 문으로 가려야 되나?
속옷이 없어졌어.
<laughs>
음, 누굴까?
누가 그랬을까?
하도, 하도 빨래를 안 하시길래 제가 대신 좀 해드리려고 한 건데.
아니래요, 아니래요.
야!
가두는 건, 가두는 건 더 이상 네이버.
네이버. 하지마. 가두지마. 하지마. 나 여기, 여기 서 있을 거야. 버려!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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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어휴, 저 열어줘! 약간 타임 어택성이 있네요.
아, 타임 어택이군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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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쯧.
그리고 슬리퍼.
슬리퍼, 비누. 비누는 아까 봤는데 어디 있는지. 잠깐만, 슬리퍼는 아까 그 아저씨 슬리퍼 아닌가요?
아, 아저씨의 슬리퍼. 아자, 아, 아저씨가 안 볼 때. 잠입, 잠입.
잠입, 잠입. 은신.
No! No!
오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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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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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음.
일단 빠뜨려.
<laughs> 어. 아이. 안 돼! 어, 내놔.
내 취미 방해하지 말란 말이야.
아주 깊은 곳에 빠뜨릴 거야.
아, 양말은 왜?
아, 이제 양말! 양말을 왜 가져가? <laughs> 양말은 왜 가져가? 그거 네 거 아니잖아. 네 거 아니잖아. 아이, 이봐요. 야.
어, 어, 참, 정말.
아. 아니, 야, 야. 아, 진짜 변태예요, 변태.
저, 저 변태, 변태, 변태 가지고 있어요, 변태.
진짜 변태. 변태, 변태. 변태.
어, 무슨 일이요?
저 아저씨. 저기 맨발, 맨발로. 맨발의 아저씨가 속옷을 가지고. 아니, 이거 가져가서 뭐하게?
돌려주나 본데.
아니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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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아이씨. 이씨. 이씨. 가져가지 마. 아니, 가져가지 마요. 가져가지 마. 내가 어떻게 모은 건데.
양, 양말 두 짝 다 있어야 돼?
어. 아이, 진짜. 한 번 들킨 이상 안 되나 보다. 아니, 내가, 내가 우렁각시처럼 빨래, 빨래 좀 해주겠다는데. 어? 이 게으른 인간들아. 내가 안 하면 니들 빨래 안 하잖아.
어, 언제부터 이웃집 양말에 신, 그렇게 신, 신경을 썼어?
아니야, 그만.
어?
절로 가, 절로 가. 내 양말 건들지 마. 다 다시 다시 돌아갔어. 안 돼, 안 돼. 이것만은 안 돼. 이것만, 이것만은 안 돼요. 이거 하나만은 안 돼. 이, 내가 어떻게 살라고. 이거, 이거, 이 매정한 사람아. 이 매정한 사람아. 이제 이것만은 안 된다.
다른 거에 신경 쓰도록.
슬리퍼를 맨 마지막에 갖다 놔야겠다. 아, 저 붙였어.
<laughs> 붙여놨어.
흠.
에이, 난 아무 생각이 없다.
에. <laughs> 그러면 조각상 꾸미는 거부터 생각을 해볼까요?
좋습니다.
조각상이 뭔지 모르겠지만. 아, 여기구나, 여기구나, 이거구나. 음. 근데 뭘 어떻게 도와줘야 되죠?
저걸 뭘로, 뭘로 꾸미죠? 아, 설마 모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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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네. 저 안경부터 다 있네. 아, 이거 어렵, 어려울 것 같은데? 아, 어렵다, 근데. 저걸 어떻게, 어떻게 가져가? 내가, 내가 든 생각으로는. 아, 아, 일단 포기하게 만들어, 아저씨가. 음. 나는 인생의 쓴맛을 아는 거위지.
나한테 아주 잘 어울리, 잘 어울리는구만.
포기하게 만들어. 자, 수구리.
수구리 수구리.
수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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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구리.
최대한 안 들키게.
수구리, 수구리, 수구리. 수구리, 수구리. 수구리, 수구리, 수구리. 오. 야, 이 노가다를 계속해야 된다고, 이렇게? 아니, 아니. 아니, 제가 도와드린다고요. 도와드린다고요. 도와드려. 음. 아니야, 나 가두지 마, 가두지 마, 가요. 다 가두지 마요, 가두지 마요.
저 갇혀요.
가두지 마요, 가두지 마요. 아, 저, 저게, 저게 있으면은.
야, 왜, 왜, 왜 걸렸어? 아씨. 아, 짜증나. 이. 됐다. 난 여기에 하나씩 쌓아놔야겠어. 왜? 왜? 음흠. 딱 저 세 가지만 하면 될 것 같지?
그렇죠?
아니, 나 여기서 옆집 구경하려고. 음.
호시탐탐 탐내고 있죠, 저.
아, 저, 저 아주머니도 지금 탐내고 있잖아, 지금. 탐나지? 기다려, 아줌마. 아주머니 기다려.
꽥.
자, 자 이제 낮은 보폭. 낮은 보폭, 낮은 보폭. 긴장되는 순간입니다. 난 사실 저 아주머니에게 의해 훈련된 훈련 거위, 훈련 거위.
느아.
너 넘을 수 있어? 히히히히히히.
기억을 지우는 마법.
이번에는 모자를 낮은 보폭. 어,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.
들켰어, 들켰어, 들켰어.
이거 공포 게임 아니죠? <laughs>
아, 아, 아닐걸요?
공포 게임. 어, 신문 펴는 소리 들렸지?
아주머니에게 신뢰를 얻읍시다.
좋았어. 아주머니. 좋았어. 아, 이거 아니야. 좋았는데. 아이, 진짜.
갇힌다.
안 돼! 아, 이거 뭐 어떻게 하는 방법 있나?
중간에 녹화가 누락이 돼서 자, 그 사이에 이렇게 작품이 <laughs> 완성됐습니다.
그렇습니다.
예.
작품명 옆집 물건 훔쳐와서 만든 석상.
물건. 그리고 이제 계속
거위, 거위 금지가 <laughs>
이 책상을 무너뜨려서 이제 옆에 있는 통로를 만들었죠.
이런 방법이 있더라고요.
음, 지금까지 몰라가지고 되게 어려웠는데. 그리고 아, 아, 다시 붙였네?
장미를 뭐 잘랐거든요. 옆집.
그럼 다시 한번 보여드리죠.
새로운 과제로 특별한 장미를 자른다가 생겨서 잘랐죠.
음. 난 이 광경이 좋더라. 그래서 다시 보러 왔어요. Good!
어이쿠!
야, 아저씨 여기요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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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이, 이 사람이에요, 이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이에요.
이 사람이요, 이 사람, 이 사람. 이 사람이요, 이 사람.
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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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요, 일로 와봐요, 일로 와봐요.
지금 그거 마실 때요?
그거 마실 때가 아니에요. 일로 와봐요, 일로 와봐요. 일로 와봐요. 어휴, 세상에, 세상에, 저기 뭐, 장미 목이 떨어진 거 봐.
이
어휴, 어휴, 내, 내, 내 거위, 거위 거생에서 이렇게 끔찍한 건 처음 봐.
신경도 안 쓰시는구만.
지금 세탁 그거 물을 모으는 게 나머 마지막 이제 마지막이라서
아, 바, 방울이 생기는군요.
여기를 이렇게, 이렇게 지나가는 게 개인적으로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자, 일단 여기를 비누 거품탕으로 만듭시다. Good.
비누, 비누 존. 비누 존.
그러니까 저 아저씨 슬리퍼를 맨 나중, 맨 마지막에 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음. 인간들이여, 내가 대신 빨래를 해주겠노라. 음. 이렇게 장미향도 날, 나게. 피존. 피존 장미향. 진짜, 그, 진짜 그런 거야?
뭐 더 가져갈 게 있다고.
자, 이제 이 집에, 이 집안에는 볼 일 없어.
자, 슬리퍼.
자, 슬리퍼.
한 짝만 있었으면 됐어요. 한 짝만.
자, 한 장, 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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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주세요.
피땀 눈물.
꼈어. 자, 이제 슬슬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. 슬슬슬슬슬슬슬슬슬슬슬슬슬슬.
나는 저 아저씨가 갑자기 쓸데없는 선의를 베풀까봐 너무 두려워요.
<laughs> 거기 없어.
그건 제 잔상이요. 하차!
가자, 끝. 자, 그래서 문을 여신 데가 없, 없나요? 이곳에서 제 할 일은 끝났습니다만, 어, 저 아주머니 움직이신다. 자자자자자.
따라가 봅시다.
음. 그 전에 저 리본 좀 메고 가면 안 될까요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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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은신.
음. <laughs> 모른 척.
저 기념품은 챙겨가야죠.
맞아. 음. 없어서 되게 서운했다고. 꽉.
아하!
<laughs>
서프라이즈.
자, 그래서 어디 문이 열리는 거죠? 어?
어, 요쪽, 요쪽 문이 뚫렸군요. 갑시다, 갑시다.
아!
아하다.
아! 아니야, 나 이거 가져가, 나 가져가고 싶은데. 흰구.
자, 이제 집안을 난장판으로.
그거 짝짝 들어가고.
너 와장창창창창창.
와장창창창창. 와!
택배, 택배, 택배.
어, 이 택배. 이 택배는 이제 제 것입니다. 음.
어떤 물건이 있을까? 아주 흥미롭구만.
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?
걷는 소리가 참 찰지군요.
음. 찹찹찹찹찹찹찹찹찹.
찹찹찹찹찹.
어? 아!
아트! 숨을 수 있는 곳.
아, 오!
오, 오.
아니요. 아니, 아니, 아니요. 아니요. <laughs> 아, 짱!
어이구!
어휴.
이거 던지시면 막 됩니까, 이거?
<laughs> 잠깐만. 자, 그러면 저는 여기서 다시 나무리한테 바톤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려웠네요. 여기 이번엔 더 어려울 것 같은데.
어. 웃지.
<laughs> 자, 바톤 터치.